살림남, 박서진 이민우, 유쾌한 일상과 가족 사랑이 빛나는 하루. 서론, 가정과 팬을 향한 사랑으로 가득 찬 일상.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가정을 소중히 여기며 팬들과의 교류에 적극적인 박서진과 이민우. 최근 인기 리얼리티쇼 살림남에 출연하며 그들의 일상을 공개, 많은 이들에게 유쾌함과 동시에 따뜻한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하루는 어떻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가족 사랑을 표현하는지, 그리고 그들의 일상에서 느낄 수 있는 소소한 행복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박서진과 이민우는 살림남에서 그들의 평범하지만 특별한 일상을 공개합니다. 박서진은 요리와 정원 가꾸기를 통해 가족을 위한 사랑을 표현하는 반면, 이민우는 집안 정리와 아이들과의 놀이를 즐기며 가정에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보는 이로 하여금 일상 속 작은 행복을 찾는 법을 일깨워줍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박서진과 이민우는 가족을 향한 깊은 애정과 책임감을 드러냅니다. 박서진은 어머니와의 대화에서부터 아이들과의 산책까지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진심을 다해 그 순간들을 즐깁니다. 이민우 역시 자녀 교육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가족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유쾌한 에피소드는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과 감동을 선사합니다. 박서진과 이민우는 팬들과의 소통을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방송을 통해 팬들에게 일상의 일부를 공유함으로써 그들과의 거리를 좁히고 진정성 있는 관계를 구축합니다. 팬 미팅, 에스엔에스를 통한 일상 공유 등 다양한 방식으로 팬들과 직접적인 소통을 시도하며 팬들의 응원과 사랑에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합니다. 박서진과 이민우의 일상은 단순한 연예인의 삶을 넘어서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삶의 가치와 가족 사랑, 팬들과의 교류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그들이 살림남을 통해 보여준 일상의 모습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들의 따뜻한 인간미와 진정성 있는 모습이 더 많은 사랑을 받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박서진과 이민우가 어떻게 그들의 일상을 아름답게 꾸려나갈지 지켜보는 것이 더욱 기대되며 그들의 다음 행보에 많은 이들이 주목할 것입니다. 삼십 년 순결 빼앗겨 내가 불쌍, 박서진, 박효정 볼뽀뽀의 눈물. 가수 박서진이 여동생 박효정의 볼뽀뽀를 받고 눈물을 흘렸다. 지난달 삼십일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투 이하 살림남에서는 박서진이 가족들과 함께 경북 문경으로 휴가를 떠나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박서진은 가족들과 함께 경북 문경으로 휴가를 떠났다. 숙소에서 눈을 뜬 가족들은 라면으로 간단히 아침 식사를 하며 여행 계획을 세우다 서로 다른 여행 스타일의 설전을 벌였다. 박서진은 관광파, 효정은 먹방파였던 것이다. 이에 두 사람은 각각 여행 일정을 나눠 짰고 각자의 스타일대로 여행을 한 후 부모님의 선택을 받는 대결을 진행했다. 먼저 카트장으로 향한 박서진은 효정과 팀이 되어 부모님과 점심값을 건 카트 대결을 펼쳤다. 이 가운데 대결에서 진 박서진은 효정에게 볼뽀뽀를 받는 벌칙을 수행해야 했고 결국 눈물까지 보였다. 앞서 모태솔로임을 밝혔던 박서진은 너무 슬펐다. 내 첫 뽀뽀인데 너무 불쌍했다. 이러려고 내가 삼십 년 동안 순결을 지켜온 게 아닌데 빼앗겨 버렸다. 라고 심경을 밝혀 웃음을 자아냈다. 이후 효정은 가족들을 맛집으로 안내해 푸짐한 식사를 즐겼다. 이때 박서진의 부모님은 식사 중 지난 방송에서 화제를 모았던 박서진의 유일한 여사친 홍지윤의 이야기를 꺼냈다. 효정이 어머니에게 오빠가 성을 떼고 부를 만큼 친하더라 고 언급한 것이다. 박서진에게 친한 여사친이 있다는 소식에 신난 가족들의 부추김 끝에 박서진은 결국 손수 홍지윤에게 전화까지 걸었다. 이 가운데 홍지윤이 박서진에게 나는 안 부르고 왜 요요미 언니만 부르는 거냐? 라고 묻자 가족들은 모두 흥분했다. 특히 홍지윤에게는 다정한 말투로 이야기를 하는 박서진을 곁에서 지켜보던 가족들은 두 사람의 핑크빛 기류를 기대해 웃음을 자아냈다. 삼십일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 TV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투 이하 살림남 에는 박서진과 그의 가족들이 함께 문경 여행을 즐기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박서진은 평생 대만 운전해온 부모님을 위해 문경 카트를 타보자고 제안했다. 카트를 타며 속도감을 즐긴 가족들은 대결을 펼치기로 했다. 부모님은 카트를 타고 남매보다 빨리 들어오면 뽀뽀를, 남매는 부모님보다 늦게 결승점에 도착하면 뽀뽀를 하는 걸로 정하고 대결을 시작. 박서준 남매가 져 눈길을 끌었다. 박서진은 동생에게 살 빼라 했지? 너 때문에 안 나간다 라며 탓했고, 동생은 뭐가 잘못된 거 아니냐. 엑셀 안 밟은 거 아니냐. 고 응수의 웃음을 안겼다. 이후 부모님은 빨리 벌칙인 뽀뽀를 하고 밥을 먹으러 가자고 독촉했다. 결국 박서진은 내가 가만히 있을게 라며 눈을 감았고, 동생은 눈을 왜 감냐 며 질색해 웃음을 더했다.
박서진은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너무 슬펐다. 입술이 닿을락 말락 하는데 근처까지만 왔는데 느껴져서 내 첫 뽀뽀를 돼지에게 받는 게 처량하고 불쌍해서 눈물이 났다. 며 그러려고 삼십 년 동안 순결을 지켜온 게 아닌데 한순간에 빼앗겼다. 고 하소연했다. 한편 방송 말미 가족 식사를 하던 중 박서진의 어머니는 가수 홍지윤이랑 말 놓고 지낸다고 하던데 라고 박서진에게 질문. 박서진은 바로 동생에게 그새 일러냐 고 따졌다. 동생은 앞서 어머니에게 박서준과 홍지윤 중 둘 중 하나는 마음이 있는 것 같다 며 남녀 사이에 친구는 없다고 했다. 박서진이 홍지윤에게 성을 빼고 지윤이 라 부르더라 고 전한 바 있다. 가족들의 성화에 홍지윤과 통화를 한 박서진은 가족들과 식사 중인데 내 얘기가 나와서 전화해봤다 고 설명. 홍지윤은 초대해주면 간다. 내 동생도 보고 싶다 고 응해 설렘을 자극했다.